JL은 경영자 사관학교입니다. 저는 완벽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추구할 겁니다. 정한 방향성에 맞추어서 강력하게 밀고 나갈 거예요. 저는 부족하지만 방향성에 맞추어 부족한 대로 그대로 밀고 나갈 거라는 거죠. 그럴 수 있는 명분만 주어진다면 저는 계속 나갈 자신이 있거든요. 그래서 JL은 경영자 사관 학교입니다. JL은 경영자 사관 학교입니다. 경영자를 길러내는 곳이죠. 그렇지 않고서는 이곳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JL 경영자 사관학교, 무엇을 배우는 곳이다? 경영을 배우는 곳이죠. 경영을 배우기에 앞서 오늘 드리고 싶은 주제는 바로 자율성을 배우는 곳입니다. JL은 양육 시스템이 존재하는 곳이죠. 양육 시스템이라는 것은 마치 자녀를 키우는 것과 똑같아요. 자녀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양육 시스템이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자녀를 왜 성장시키는 줄 아세요? 독립시키려고 그러는 거죠. 독립이라는 건 그 아이가 스스로 자율적으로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양육 시스템입니다. JL 경영자 사관학교는 경영자로서 스스로 경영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곳이 바로 JL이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서도 상당수가 자율적으로 자기가 맡은 일을 담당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가는 걸 봐요. 그래서 가끔 보면 생각을 가지고 저한테 대들듯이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 기분 되게 좋아요. 그런 사람이 JL을 성장시킬 수 있을 것이다. 누가 JL에서 자율성을 가질 수 있는가? 저는 자율성도 부여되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근데 그래서 리더들이 잘 돼야 돼. 제가 책을 많이 읽고 제가 성장해야 되는 이유가 리더이기 때문입니다. 엄마 아빠에 관련된 책이나 공부를 하지 않고 엄마 아빠가 되니까 문제가 되거든요. 자녀가 크면 자율성을 부여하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보통 보면 시간이 있죠. JL이라는 가정에 보면 시간이 있어요. 출근 시간, 퇴근 시간. 저는 이 규칙을 다 없애려고도 생각했어요. 근데 다 없애니까 도리어 자율성을 가지지 못하더라고요. 저는 리더로서 그런 규칙들을 딱 정해놓고요. 이제 어떻게 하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라고 보는데 누군가에게는 자율성을 주고 누군가에게는 그러지 못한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자율성이 부여될 수 있을까? 첫 번째, 권한을 부여받은 자입니다. 권한을 부여받은 사람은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필요해요.
저는 다른 조직에도 몸담고 있는데 그 조직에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에게 이 권한을 부여해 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에게 그 권한을 부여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부여받은 다음에 그 권한을 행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권한을 부여받아야 권한을 행사할 수 있어요. 근데 권한을 부여받고도 권한을 행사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권한을 부여받으셔야 되고 권한을 부여해야 합니다. 근데 권한을 부여받을 수 있도록 자기의 정체성이 좀 세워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무엇이 있는 자일까요? 책임감, 책임이 있는 자. 그래서 권한을 부여받고 그 권한을 행사하면서 책임을 지는 자가 자율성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없이 자율성만 가진 사람이 있어요. 방종하죠. 권한도 부여받지 못했고 책임감도 없는 사람이 알아서 행동한다고 하면 그것은 조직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 노동자로서의 권한이 있으면 책임이 있어야 되겠고 그런 사람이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보통 자유롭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권한이 부여받았는가? Yes or no. 여러분에겐 책임감이 있는가 없는가? Yes or no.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둘 다 yes, yes인 사람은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둘 다 yes, yes 할 수 있는 사람이 자율성 있게 할 수 있다. 위대한 JL은 자율성을 가진 사람이 만들어갈 수 있다. JL은 저는 미래를 말합니다. 미래는 정말 위대할 겁니다. 그것을 누가 누구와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느냐? 바로 자율성을 가진 사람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위대한 JL의 주인은 자율성을 가진 사람, 곧 자유인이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 되지 마세요. 인생의 주인은 여러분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누군가에게 얽매이지 마세요. 엄마가 되었잖아요. 누구의 엄마로 살지 말고 그 사람 이름으로 사세요. 그러면 누구의 엄마이기도 한 거예요. 내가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자율성 있게 이끌어 갈 때 진정한 자유인으로 위대한 JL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